여기도 누가 살다 갔네? 얘가 치명적으로 맛있어. 얘는 악마의 유혹이야. 햇빛이 된 거지.
음.
좀 좀 그지?
음. 어? 안 먹네.
어?
어?
어, 이쪽 거를 누구지? 얘가 안 한번 이리 와볼래? 여기도 누가 살다 갔네? 우리 밭에 숲이 우거지니까 짐승이 다 찾아와서 자리를 잡아버리네.
응. 세상에. 세상에.
응. 여기도, 여기도 자고 갔지.
어.
여기, 여기도 자고 갔지.
그러네.
아까 저쪽에도 자고 갔는데 자리 많아. 이 곳곳이 얘들이 그냥 아주 안 보이잖아.
어.
얘들이 완전히 자기들 영역으로 만들어 버렸어.
응.
여기가 저 영역인 줄 아는가 봐. 이제 아주 그냥
그러게. 뭐 이렇게 우거져 있으니.
그동안 여기서 눌러 앉아 살았던 거야.
어.
이게 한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안 비지.
지금 사과나무랑 풀이랑 지금 키가 같잖아.
오늘 영, 자기들 영역을 파괴했다고 또 화풀이 하는 건 아니지, 사과나무에다가.
그러게.
나쁜 놈들. <laughs>
세상에 여기서 이렇게 자꾸.
비가 하도 오래 안 오니까 나뭇잎에 병이 많이 들었다.
응. 그러네.
이 갈반병인데 얘들은 이렇게 걸리면 낙엽이 떨어져.
응. 응.
잎이 떨어지면 광합성을 못 하잖아.
응. 응.
감염, 광합성을 못하면 얘들이 영양 축적을 못해.
응.
습기가 몇 달이 안 오니까
응. 응.
균들이 너무 많이 번졌어.
음,
사과농사, 이 사과 많이 다는 사람들은 잎이 없어가지고 사과만 지금 막 조롱조롱 달려 있는 데도 많아.
음, 음,
오, 엠 나인이라고 한 대목에다가 접을 붙여서 해.
음, 음, 음,
힘이 약하니까 가지 발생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어, 인기는 있는데 재배는 어려운 사과거든.
음, 음,
그런데 이렇게 힘 있는 대목에다 하니까 괜찮겠네.
음, 음,
음. 이렇게 힘 있는 대목에다 하는 재배하는 사람들은 아직 그렇게 많지는 않아.
음,
괜찮겠다. 근데 얘는 좀 다르지?
음,
얘도 재배가 좀 어려운 사과야.
음, 음.
느낌이 괜찮은데 얘도. 어, 얘도 삼 년차 원래 처음 다는 사과인데 그냥 몇 개 그냥 달아본 건데 괜찮겠어.
괜찮아? 응, 응. 동훈 아빠, 그는 사과가 왜 그래?
얘는 이거 지금 됐, 됐다.
응.
이거 이거 몰랑몰랑 해서 한번 썩네. 화상 입어서 이렇게
음, 음,
햇빛이 된 거지. 이 장마가 오랫동안 햇빛을 못 보고 있다가 갑자기 해가 떠버리, 뜨겁게 내리쬐니까 익어버린 거야.
음. 아.
그래서 사과도 굉장히 못생겼지. 근데 얘가 너무 맛있어.
음. 이게 뭐라고?
아리수. 얘가 치명적으로 맛있어.
<laughs> 치명적으로 맛있어?
음, 그게 문제야.
아, 음,
재배는 어렵고 사람 갈등 생기게 만드는 품종이거든.
농, 이, 어, 이걸 재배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어. 얘는 악마의 유혹이야.
어, 제목 나왔다. 악마의 유혹.
이건 맛있으니까,
어.
맛있으니까 고민스러운 사과지.
그것도 아리수야?
아니, 얘는 감홍이지. 얘가 황옥인데
약간 불그스름하네.
자란 중이야. 얘도 나중에 노란색이 될 거거든.
어. 어, 근데 왜 빨개져?
황옥이잖아, 그죠?
그러, 그러니까.
그 홍옥은 빨간, 황옥은 노란색인데 지금은 이제 갑자기 해를 보니까 이제 이렇게 햇빛을 보면 색이 잠시 변해.
어, 응. 아,
근데 이제 딸 때 되면 자기 본색으로 돌아가거든.
응. 아,
양이 많이 나오고 안 나오고 관계없이 일단 맛있는 사과, 맛있는 품종.
응, 응.
수영이 이뻐.
수영 예뻐?
음. 수영이 이뻐야 관리하기도 좋지.
응.
얘도 아리수인데
아이고, 너무 예쁜데 아깝다, 그지?
익어버렸네.
음.
익어버렸어.
음. 아유, 아까워라. 응.
얘도 익었어.
걔도 익었어.
익었다.
한 나무에 한 개, 두 개씩 달았는데 한 바구니네.
응. 한 바구니가.
정말 못생겼다, 그죠?
근데 좀 먹음직스럽게 생겼는데?
그래.
뭔가 느낌이?
그러니까 얘는 악마의 유혹이라니까.
<laughs>
정말 재배하기는 어려운데 하, 맛이 있단 말이야.
응.
바로 집에 그 막 계속 놀잖아, 봐라. 난 나한테 오는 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내한테 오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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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몇 개씩이나 두 마리, 이거 봐. 이거. 내 손에 있네. 이거 많다.
어디?
응. 응. 불 냈다 껐다가. 얘가 반딧불이야.
음. 이거 지금은 지로서는 지금 막 정신이 없다, 그지? 너무 밝아서.
응. 내 팔에 붙어갖고
응. 어, 없어졌다.
어, 여긴 여기.
어, 어디로 갔노? 어디, 어디? 응.
여기 뒤에 있네. 발, 발뒤꿈치가 보이나?
네. 안 보인다. 어, 저리 날아갔나?
예, 예, 요거, 요거.
어, 여기 있네. 응. 근데 지금 불을 안 내니까, 그지?
자, 불 안 피네.
응.
약하게 보인다, 그죠?
응.
어, 불 보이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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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보인다.
병 들었는가 봐.
어, 진짜.
안 날고 이러지. 뭐 붙어갖고. 그지? 불이 약하지?
응. 불이
보이나? 자,
어디 갔노?
불이 약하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응, 응,
음. 뒤에 불이 있잖아, 그지?
응.
보여? 어디로 갔나?
이 뒤로.
어, 뒷팔로 기어다니네.
응, 응. 손, 손 살짝 치워봐, 하면. 멀리 안 보, 아유, 아예 안 보인다.
불이 약하지?
어, 불이 되게 약하네.
음, 약해졌어요.
음,
너무 약하잖아.
잠깐만. 응. 안 된다. 너무 약했어.
어, 이렇게 생겼는데.
응. 이제 불 꺼주자. 지금 애가 안 그래도 몸 안 좋은데. 보냈나?
이렇게.
안 가나?
음. 손에 붙어 못 논다, 이거. 음. 그치, 그치. 그렇게 놔준다.
응.
못 놔.
응.
얘는 어떤 일이 있어도 집으로 들어오려고 그런단 말이야.
응. 집에 들어오면은 먹을 것도 없고, 그지?
매번 창문에 붙어 있어.
이거 죽을 건데, 지가.
그 들어와서 죽은 애도 있고.
음. 우리한테 발견되면은 밖에 내보내주지만,
어, 저 앞에, 앞에, 앞에 팔이 붙었잖아, 그죠?
음, 잡아먹으려고. 아, 이게 우리 창문에 많아서 그런가?
보자, 보자. 쟤를 노리고 있는데.
음.
어?
어? 안 먹네?
어?
어?
어, 이쪽 거를 움직, 얘가 안 움직이니까 이쪽이 움직이는 걸 물어버린다.
어.
근데 이, 이쪽에가 코너 쪽이 거리가 멀었는데도 뭐가 딱 움직이니까.
음. 음.
근데 왜 얘는 반딧불을 물었다가 뱉지? 독이 있는가 보다. 개구리가 엄청나게 잡식성인데
우리 움직이면 우리한테 쫓아오는 거 아니야?
너를 물어버릴 수도 있지.
<laughs> 이 불이 더군다나 있으니까, 그지?
어. <laughs> 간다. 안녕.
안녕.